저희가 이제 오전에 일을 마치고 숙소로 잠시 돌아왔는데 실검 보니까 고속도로 정체가 떠 있더라고요. 모두들 고향에 내려가고 계신가요? 안전 운전하시고 모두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해피 추석! 이건 뭐야?
But did you ever think about it? Yeah, did it ever
<laughs> 갑자기? 추석 잘 보내세요. 영자야, 너도 인사해. 영자가 전이 먹고 싶답니다. 여기선 저희끼리 명절을 어떻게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식은 계속 전할 테니 오토캐스트 많이 봐주시고요. 곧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무슨 이벤트요?
이벤트면 뭐니 뭐니 해도 선물이죠.
선물 준다고요?
파리에서 사갈 거예요.
짱이다.
우리가 하자. <laughs> 자작. 아무튼 명절 잘 보내시고 안전 운전하시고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 나지 마시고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바랄게요. 와! 우린 이제 다시 편집과 기사를 쓰러 가겠습니다.
But did you ever think about it? Yeah, did it ever float across your empty mind? Did you ever think about it? Yeah, did your motives ever stop to take their time? We see the world through prisms of viewpoints, romanticize it. Did you ever think about it? Yeah, did it ever cross your mind?
네, 오늘은 기아차의 시승차를 받으러 왔다가 온 김에 dealer shop 한번 둘러보려고 잠깐 따라왔습니다.
프랑스에 기아 있어요?
그럼요. 유럽 법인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교육방송 톤으로 얘기했죠. <laughs> 이 전시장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앞만 봐도 뭔가 좀 달라 보이지 않아요? 우리나라 전시차랑 전시장이랑? 느낌이 다르지 않아요? 왠지 기아라고 읽으면 안 될 것 같고 막 키아 막 이렇게 읽어야 될 것 같고.
네. 아, 야!
<laughs> 야, 이거 앞에 어머야 앞에 여기 문이 그러니까 여기 나라에서는 막 피칸토 이렇게 부르거든요.
괜찮으세요?
현지명이 피칸토예요. 근데 GT 라인이 있네요. 그러니까 약간 고성능 차처럼 겉모양을 꾸며놓은 그런 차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토닉
토닉.
봤어요? 이거 한국에서? 이거 익숙하겠다. 이게 이름이 똑같이 스토닉으로 들어와가지고 더 이질감 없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뭔가 기아 dealer shop이 이런 건물에 있으니까 신기하다.
혹시 기아 차 중에서 R 들어간 발음이 있는 게 있나요?
니로? R?
알바로 들어간 게 뭐가 있어요? 스포티지.
그럼 스포티지인가요?
<laughs>
Paris. Paris.
스포티지? 스포티지.
또 니로? 니로도 그대로 왔나요?
니호?
한번 물어봐요, 우리.
니호. 그리고 요 바로 앞에 시드, 저희가 타볼 시드입니다. 빨간색. 앞모양이 요새 나온 신형 K3랑 똑같이 생겼어요.
빨간색 좋아하세요?
좋아하나 봐요. 코나도 빨간색이고.
그죠? <laughs>
뭔가 옷은 항상 다 검고 하얀데.
포인트를 차에?
예. 그럼 들어가 볼까요?
응?
이 쇼룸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들어오자마자 차가 엄청 많아요. 일단 첫 줄에 4대. <laughs> 아무래도 기아차 유럽에서 많이 팔리는 거나 아니면 주력으로 하고 싶은 모델들을 많이 내놨겠죠, 앞으로? 그리고 앞에는 스포티지, 새로 나온 시드, 니로 하이브리드, 스토닉, 피칸토 이렇게 있어요.
원래 보통 쇼룸에 이렇게 많지가 않네요?
저 아마 서울의 도산대로나 이런 데 가면 전시장이 크니까 차들이 많긴 한데 이 정도로 좁은 공간에 촘촘하게 모아놓은 거는 이렇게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이 주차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이 창문 드러내고선 이렇게 하거나 하지 않았을까요? 여기에 굿즈 같은 게 파나 봐요. 그래서 여기 모형 자동차, 열쇠고리, USB, 지갑 이런 게 있네. 왠지 이런 거 한국에서 못 본 것 같은데. 시드 안에 잠깐. 어차피 저희가 시드는 내일이나 내일 모레 시승기 찍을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잠깐 훑는 식이어가지고 영자가 궁금한 거 있으면 <laughs> 물어보고.
이 빨간색 되게 예쁜데 무슨 빨강이에요?
스팅어도 그렇고 이 시드도 색상이 되게 예쁘네.
오, 귀여워.
안으로 들어가면 더 놀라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차들이 같은 모델인데도 엄청 많이 전시가 돼 있어요. 약간 자동차 시장 같은 느낌 아닌가요? 여러 대를 한꺼번에 이렇게 모아놓은 곳을 좁은 공간에. 여기 제원이랑 이런 이산화탄소 배출량, 가격, 옵션 이런 거 다 적혀있네요. 한국에도 자동차 옆에 이렇게 제원이나 간단한 정보들을 이렇게 옆에다 적어놔요.
얼마죠?
10, 100, 1000만, 10만, 100만, 420. 어? 나 약간 렉 걸렸어.
뭐가 조금씩 다르게 돼 있겠죠? 옵션이나 엔진, 라인업이 조금씩 다르면서 가격도 조금 달라요. 근데 이렇게 trim별로 다양하게 전시해 놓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스포티지
전시장만 넓다면.
그럼 뭐가 달라요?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도 다르고 엔진도 다르고.
원래는 그걸 보기가 어려워요?
뭐 설명을 할 수는, 아니, 설명해 줄 수 있지만 보통 이렇게 한 대씩 갖다 놓거나, 그런데 여기는 같은 차종을 되게 여러 대 갖다 놨잖아요.
음. 그거 다시 해주시면 어떻게 안 돼요?
No.
다시 그 갈매기 같은 거 다시 해주세요. 몇 평이나 될까요?
몇 평?
한번 영어로 물어봐 주시면 안 돼요? How? 아이언맨 닮았어요.
예전에 그 스포티지 뒷모습 봐도 약간 아이언맨 닮았다고 했었는데 예전에 스포티지.
뭐죠? 씨앗인 줄 알았는데 C네요?
<laughs> 시드 씨야. 아, 제가 아까 전에 시드 의미를 찾아봤어요. 안 그래도 오다가.
아하. 네.
밑에 이렇게 지나갈 겁니다. 네.
여기 7이 되게 많아요.
뭐가요?
7.
7.
7주년인가요?
아니요. 개런티라고 하니까 보증기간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보통 유럽이 우리나라보다 보증기간 이런 게 길고.
아, 내가 알던 소울이 맞나요?
이거는 조금 알던 소울이랑 <laughs> 조금 다르죠?
다른데?
여기에 전기 충전기를 꼽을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얘는 코가 열리네요.
그럼요.
그럼 그릴이 없는 거예요?
그쵸. 전기차는 그릴이 필요 없어요.
그릴이 원래 필요해서 있던 거였어요?
요런 그릴. 그럼 안에 엔진열을 식혀줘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한, 그쵸.
아, 코로 숨을 쉬는 거구나.
근데 얘는 이렇게 전기 충전기를 꼽을 수 있는 게 대신해서 있죠.
어허. 소울.
소울이 되게 인기가 많나 봐요. 제 친구들도 기아차 중에 아는 게 소울이나 모닝 이 정도더라고요.
맞아, 저는 하얀색이 너무 예뻐요.
하얀색?
네.
근데 이 안에 실내도 되게 예쁘긴 하네요. 귀여워요. 그쵸?
저는 아직 실내 볼 줄 모르겠어요.
여기 하늘색 막 요런 포인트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못생겼어.
아, 확고하구만. 단호박.
난 꽃무늬.
아, 그리고 뒤에 조심.
저거 뭐예요?
어떤 거?
네, 빨간 옷을 입었어요.
So yeah, for the
아, Customer?
new customer.
아, thank you. 아, 이 차는 이미 이제 예약이 돼서 새로운 주인에게 갈 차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커버를 씌워놨대요.
포장된 거구나. 그렇지.
아, 흠집 이런 걸 안 나게 하기 위해서.
To pronounce Niro in French?
Niro.
어, 니호.
Niro.
니호?
Ro.
아, 니호.
Oui.
How to pronounce?
스포티지.
Sportage.
아,
And you, how you pronounce?
스포티지.
Sport.
<laughs> 키아.
Kia.
아, 기아.
Same.
Et comme ça. Comme ça. Three level. Three level. Comme ça. Moins 1, moins 2, moins 3.
아, 3층이. Thank you.
I have a lot of car en bas.
Merci.
아,
Merci.
Merci.
네. 네, 지금까지 아주 간단하게 파리에 있는 기아차 dealershop을 둘러봤고요. 요 시드 궁금하네요. 시승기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네요, 구경. 그쵸?
네.
그쵸?
되게 많으니까 좋다.
저 구경할 거리가 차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5,000제곱미터? 였나요?
네.
그러면 3.3으로 나누면 얼마죠?
1,500평.
네.
네.
<laughs> 몇 대인지 세볼까요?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다시. 27대.
얼마야 이거?
잠깐만. 출발하신다는데요? 가면 돼요, 저희?
고!